다른 사람 사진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
포샵을 하고 있습니다. 조금 낫지 아까보다. 모니터로 보면 엄청 하얀데 실제로 인쇄하면은 어두워가지고 명함 얼굴 너무 까맣게 나와가지고 거의 됐습니다.
이 정도면 선거법 위반 아닌가요? 다른 사람 사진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
선거법을 한 3회독 정도 읽어본 결과 본인 얼굴에 포토샵 정도에 대한 규정은 없다. 좀 많이 해도 된다.
아, 그러면 박보검 사진이나 차은우 사진 올려도 되나요?
다른 사람 사진을 합성을 하는 건 아니지.
아, 그건 안 되나요?
그렇죠.
그거는 나와 있나요?
다른 사람 사진을 사용하는데 예를 들어서 만나지 않은 사람을 만났다 이런 식으로 합성하는 건 안 되고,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사람들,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보면은 판매용 사진들이 있죠, 그렇죠?
네.
자, 그런 사진들 소스를 활용해서 뭐 배경을 만든다든지 하는 건 괜찮은데, 내가 안 만난 사진을 가지고 합성을 해서 만난 것처럼 해놨다 이러면은 이제 선거법 위반이다 라고 기억은 하는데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. 어쨌든 간에 이거는 원본이 내 본인 사진이기 때문에 이 다소의 포토샵을 했음에도 규정상 문제는 없다. 그렇습니다. 뭐 일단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. 여기 폰트만 좀 바꾸고 싶은데 산돌 폰트가 굉장히 비싼 관계로 그냥 써야 되나?
어,
사서 써야 되나? 이게 풀 폰트 쓰면 1년에 45만원? 뭐 요 폰트만 쓰면 한 달에 한 6,000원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6,000원짜리 결제해서 써야 되나?
그러면,
이런 데서 어려움이 있는 거지. 예를 들어서 내가 홍보물을 그냥 기획사한테 맡기면 그 홍보 디자인 비용은 일부가 보전이 되는 금액입니다.
어,
근데 나는 혼자 하고 있는데 여기 필요한 폰트를 내가 구매를 했다. 그럼 내가 이 6,000원을 썼는데 이 6,000원은 보전 대상이냐 아니냐. 이게 보전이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6,000원은 어떻게 회계 처리를 해야 하는가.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렵죠, 실무 단계에서. 심지어 이 폰트 같은 경우에는 6,000원어치를 구매를 하고 선거 기간이 끝난 이후에도 이걸 쓸 수 있다. 그럼 이제 잔존 가치가 있기 때문에 보전 대상이라고 하더라도 잔존 가치를 제외하고 보전이 됩니다.
그러네요.
그래서 이게 쭉 읽어보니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규정이 잘 마련은 돼 있는데 case by case로 따져봐야 되는 게 너무 많아서 이걸 준비 자체를 완전히 혼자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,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뭔가 같이 논의하고 이야기를 할 친구들이나 팀원들이 있긴 있어야 된다. 혼자 하면 머리 터진다. 그런 결론을 얻었습니다.
그냥 배민체로 가시죠. 상업적으로 사용 가능하지 않나요?
우수고리고요. 가능합니다. 지금 사용하는 폰트는 뭐 네이버 폰트 플러스 공개된 폰트들 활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명함하고 벽보, 공보물, 그다음에 현수막, 이렇게 셀프로 해야 될 게 꽤 많아서 원래는 그 기획사를 맡기려고 했었는데 비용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양자택일의 선택, 비용을 많이 써야 하는가 아니면 셀프로 하는가, 셀프로 하기로 했습니다.
셀프로 하는 게 확실히 의미도 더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알 수 있으니까.
왜냐면은 이게 그냥 처음 하는 건데 이거를 그냥 다 맡겨버리면은 앞으로는 전혀 알 수가 없겠더라고요. 선거법이라든지 이런 것들, 기타 제반 여하의 것들. 그래서 공부를 많이 했죠.
이 책자가 선거 운동에 관한 책자, 그 다음에 회계 처리에 관한 책자, 그 다음에 선거 비용 보전에 관한 책자, 최소 3권 정도 되는데 되게 두꺼워요. 한 200, 300페이지 정도 되는데 일단 한 번씩은 다 봤습니다. 앞으로 하면서 궁금하면은 찾아봐야 되겠지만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차근차근 하고 있습니다.